오늘 몇 요일이지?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월요일 돌연변이가 과연 뭐가 나올까에 따라서 좀 쉬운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재미있고 많이 해볼 수 있는 거, 다양한 사령관으로 해볼 수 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동맹 칠십일 레벨 노바. 이름이 굉장히 섹시하군요. 양날의 검이랑 상호파괴 보장이요. 그러면 그러면 뭐 해야 되지? 답은 스투코프다. 음, 그래, 그게 있었지. 답은 킹투 가프다. 생명력 착취요? 답은 킹투 가프다. 아, 필요 없어요. 뭐가 있든 간에 흑사병, 아, 그 뭐지?
Not enough minerals.
변성, 번식자, 그런 것만 아니면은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킹투 가프. 아, 섹시한 닉네임이요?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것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여기요. 닉네임 아주 섹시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경연대회 한 것도 저는 아머리 리테이킹이 일 위 할 줄 알았는데 펄, 그 펄트 앤 펄셀인가?
그러려면 그대와 양팀의 모두가 필요합니다.
그거 일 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것도 나름 재밌게 했었기 때문에 뭐 나름 불만은 없고, 그거 어쨌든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게임스컴 때 데하카 공개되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흐뭇하군. 일단은 어 그냥 제 개인적인 소망은 데하카가 났으면 좋겠고, 블리자드가 양심이 있다면 발레리안을 내겠죠. 뭐 양심이 없으면 데하카 낼 수도 있고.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음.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자, 상대방 테란. 그렇죠. 블리자드는 양심이 없, 어, 양심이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데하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데하카는 데이터가 꽤 옛날부터 있던 걸로 제가 또 알고 있어가지고, 그 발레리안은 조금 최근에 나왔고. 갑자기 왜 자가라냐고요? 제가 원래 이거 아바투르 상향이랑 자가라 스킨 적용된 거 그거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이사랑 컴퓨터 겹친 게 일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지금에서야 찍고 있는 겁니다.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그리고 트위치 자체가 서버 렉이 좀 있긴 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아, 저글링을 가만히 놀려둘 게 아니고 노바 바위를 깨줬어야 됐네. 자, 상대 bionic 나와라. 제발 bionic 나와라. Bionic 나와라. Bionic. 아니!
Evolution complete.
Bionic, bionic 나와라. Bionic 나와라. 스카이네? 아, 이런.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야! 공성전차 저 완전 사기 유닛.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를 시작합니다.
그럼 움직여볼까?
됐습니다. 좋아요. 방송은 이십사 프레임 나와요? 아이, 쓰레기네. 삼십 프레임으로 내려야겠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어? 오케이. 왜 끊기지? 사십칠 프레임. 이게 렉이 걸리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개인 컴퓨터의 문제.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의 컴퓨터 상태에 따라서 렉이 걸릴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제 문제, 제 컴퓨터가 꾸져서 렉이 걸릴 때 문제가 있는데, 만약에 제 문제로 렉이 걸리게 될 경우에는 시청자분들 전부가 똑같은 렉이 걸려요.
그 천상석 바위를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위치, 제 이 방송 송출 서버의 문제. 아마 트위치 서버의 문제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드는데, 설마 삼백만, 서, 설마 삼백만 원짜리 컴퓨터가 렉이 걸릴 리가. 내가 이 컴퓨터 바꾼다고 정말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후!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기 치사하게 벙커만 때리면서 도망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전 쫄보니까. 아, 뭐야 이거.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후! 후! 야, 공성전차 저격 좋아요. 오늘 만나는 분들 왜 이렇게 다들 수준이 높지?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동맹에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Double command.
어, 뭐야 이거.
아몬의
야, 너 퍼, 야, 너 일군견 잘라지. 나쁜 놈이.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아, 저런 건 절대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아주 쓰레기 같은 놈들이에요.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곧 밴시가 은폐할 때가 됐으니까 감시군주를 미리 만들어 둡시다. 제 고질병이 감시군주를 너무 늦게 만들어요, 자꾸. 자, 미리미리. 아, 그냥 뚫어버리기! 어택땅!
그래, 날
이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해.
어퍼니, 어퍼니 앤, 어퍼니 앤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
NO! 너무 많이 잠복했어. 아까워. 오! 수리비행정 완전 사기잖아. 여기도 하나만 해줄래요? 고마워요. 음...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아, 천팔십. 아, 근데 그거 천팔십으로 어떻게 해요? 저는 유튜브에 올리면 항상 칠백이십이던데?
가만히 제
천팔십으로 하는 법을 모르겠어가지고. 아니, 예, 뭐하는, 깜짝이야. 그러지 마요. 깜짝 놀랐잖아.
We require more minerals.
나한테 왜 그래요? 아, 정말 사기 스킬. 방금 전에 실수로 밴시를 때릴 뻔한 것 같지만 괜찮아요. 다행히 갈기는 없었습니다.
You In my day, we mined eight.
약간 방태수의 느낌으로, 아까 프로게이머 방태수 선수의 느낌으로.
Our allies are
자, 맹독충을 아주 시원하게 만들고, 아, 돈이 없어.
이모 광란을
We were
맹독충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버프 해줘야 돼.
evolution complete. Mutation complete.
맨날 자가, 자가라도 이게 약간 자원 밸런스가 안 맞는 게 좀 문제가 있어요.
적의 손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잘 만든 사령관인 거는 팩트인데, 얘도, 아니! 개선이 필요한 친구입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자, 이쪽에 하나 해놓고, 얘들아, 바로 달려!
Your ally's being attacked. Oh no!
노바야! 추적미사일 피해야지, 멋있게! 그럴 수 있지. 못 피할 수도 있어요.
Our allies are in combat.
일 점 오 메가바이트로 비티유를 잡으면은 올라간다고요? 아, 그런가요?
We need more money.
천상석 네
아니, 이건 저징징이야. 제가, 아이, 뭐, 이거는, <laughs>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솔직히 자원 밸런스 안 맞는 건 좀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At a time.
어, 이거는 ladder 밸런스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맹독충 가격 조금 낮춰줘도 뭐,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나쁜가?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장이 없다는 걸 지금 알았지? 큰일 났네. 다 노업이야?
We must place that on creep.
다 노업이네? 아, 세상에. 여러분 보셨습니까? 제가 이거 사실 일부러 그런 거예요. 노업 자가라도 이렇게 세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업그레이드 안 했습니다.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No! 여러분 보셨죠? 이게 다 노업이에요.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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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뭐야, 저거. 와, 뒤치기!
We might have eaten this at a time.
아, 완전, 아니, 감히 뒤치기를 해?
Your allies under attack.
완전 사기잖아.
적이 제거됐습니다.
아, 아몬이 저렇게 비열합니다, 여러분. 아주 나쁜 놈들이에요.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이 정도쯤이야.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아, 아이리진님, 네, 감사합니다. 자원 밸런스 제일 잘 맞는 사령관이요? 그건 어떤 유닛 조합을 사냐, 쓰냐에 따라 좀 다른데, 저는, 어, 그, 그, 플레이를,
천상석 하나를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어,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원하는, 사용해야 한다고 판단이 되는 유닛이 있어요. 예를 들어 뭐 해병을 쓴다? 그럼 해병만 찍으면은 가스가 남잖아요. 그럼 이제 해병만 찍다가 가스가 남으면 가스만 쓰는, 이제 가스를 더 미네랄보다 많이 먹는 유닛을 뽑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밸런스를 조절을 하는데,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굴
그냥 자체적으로 그냥 혼자서 자원 밸런스가 잘 맞는 사령관은 잘 모르겠어요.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스완 같은 거, 저 이제 한때 또 스완 했을 때 이제 사이클론을 뽑으면은 미네랄이 상당히 많이 남아요. 그래가지고 그 남는 미네랄로 이제 기갑병을 뽑는다던가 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어? 여기 내가 저글링, 어 잠깐만, 저글링 저기 내가 해놨었는데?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내 저글링 어디 갔냐? 야, 노바 니가 잡았냐? 하, 어이가 없군. 진짜네? 저글링 없어졌네? 어디 갔대?
Mutation complete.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플레이하면서 자기가 맞게 이제 유닛 조합을 섞어가면서 자원 밸런스를 맞추는 건데 얘는 그럴 수가 없어요. 자가라는. 얘는 자기 이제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면서 자원 밸런스를 맞출 수가 없어요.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그렇죠. 억지로 맞추는 건데 얘는 아예 못 맞춰요. 맞추는 게 불가능해요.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왜냐면 가스를 더 많이 먹는 유닛이 없거든요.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공격할 수 없을 겁니다.
심지어 갈귀 저것도 그 가스 가스 쓰는 거 소모가스 줄이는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차라리 미네랄 소모를 아예 제거를 해주고 가스만 먹게 한다던가 그러면은 미네랄로 저글링 뽑고, 아, 보너스 목표 안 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구하셨습니다.
전 못 봤는데. 이제 가, 남는 가스로 갈귀를 뽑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얘는 그렇게 안 돼요. 얼, 섹시한 골드네요. 좋아요.